1월도 벌써 중순이 넘어가네요. 이제 곧 텃밭에 봄 농사 준비하고 또 작물을 심을 시기가 다가오는데요. 앞전에는 완두콩 심는 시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봄 감자 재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봄 감자하고 완두콩은 텃밭에 가장 빨리 심는 작물이에요. 땅이 녹으면 바로 심는데요. 이번 영상은 지역별로 봄 감자 이 심는 시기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씨감자 싹트기하고 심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자는 서늘한 기후에서 잘 자라는데요.
2월 17일인가에 감자를 심었어요.
봄철이 재배하기가 가장 좋습니다. 가을 재배도 날씨는 서늘하나 가을에는 씨감자를 8월 중순 말 이때 고온기에 심어요.
심어가지고 싹이 나고 어쩐지에 비닐에서 꺼내주고 볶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씨감자가 땅속에서 부패하고 초기에 고온으로 성장에 장애를 받습니다.
볶아가지고.
그리고 또 추위가 좀 빨리 찾아오면요, 생육기간도 확보를 충분하게 못하고 수확량도 떨어지거든요. 우리 봄 텃밭에는 감자를 가장 일찍 심어요. 늦서리가 끝나고 심는데요. 이곳 완주는 작년 4월 말까지도 서리가 내리고 경천면 같은 경우는 5월 초에도 서리가 내려서 감나무꽃들이 동을 입어서 감농사도 망쳤습니다. 감자는 마지막 서리가 내리고 토양이 따뜻해지고 기온이 20도 정도 올라가면은 그때 심는 것이 좋은데요. 그때까지 기다려서 심으면은 충분한 생육기간을 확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좀 더 일찍 심어가지고 생육기간을 충분히 확보해야 되는데 저온 피해를 보고 서리 피해를 안 받게 하시면 됩니다. 봄 감자를 가능하면 일찍 심으라는 것은요, 봄 감자는 여름에 고온이 오기 전에 그리고 장마가 되기 전에 수확을 해야 됩니다. 그때까지 생육기간을 충분하게 확보를 해야 되는데요. 생육기간을 확보하려면 감자싹이 최대한 빨리 나오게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좀 일찍 심어야 됩니다. 일찍 심은 뒤 서리 피해하고 <laughs> 저온 피해는 또 피해겠죠. 우리가 많이 심는 수미 감자 같은 경우는 씨감자를 싹을 안 내고 바로 심으면은 한 40일 정도 걸리고요. 싹이 지상으로 나온 데 정도 걸리고요. 이 비닐 멀칭을 해주면 8일 정도 걸렸다는 그런 시험 결과가 있어요. 씨감자를 싹을 좀 틔어가지고 심으면은 보통 한 25일에서 30일, 빠르면 한 20일경에도 나오는데요. 씨감자 싹은 한 5도에서부터 나온다고 그래요. 저도 감자를 캐다가 겨울에 보관해서 창고에 놔둬 보면은 추워도 그 영하의 기온을 유지해도 싹이 나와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밭에 심고 싹이 빨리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는 수분을 잘 맞춰주고 비닐피복으로 지어만 올려주면은 금방 싹이 출현합니다.
감자 재배 실험한 결과 올려진 것을 보면요, 감자는 그 장마철에 한 48시간 이틀 정도 물에 잠기면은 썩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장마 전에 수확을 해야 되는데요, 12시간만 물에 잠겨도 부패가 30% 정도 돼요. 48시간 하면은 100% 된다고 그러는데요. 우리 기상청에서는 2008년 이후로 그 장마 시작일을 발표를 않거든요. 옛날에는 했는데 기온 변화가 심해가지고 기상청에서도 예측하기 힘들고 장마가 아닌데도 막 폭우가 내리고 해가지고 의미가 없어서 아마 안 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보면은 중부지방의 장마 시작일은 보통 빠르면 6월 20일에서 말 정도, 늦은 해에는 7월 시작을 하더라고요. 중부지방, 경기지방 장마 시작이 6월 한 25일이라고 봤을 때 수미감자를 봄감자로 심는 것을 예로 들면은 수미감자는 싹을 좀 틔어가지고 심으면은 생장기간이 한 90일에서 100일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6월 25일부터 100일 전에는 심어야 장마 피해를 안 받겠죠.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3월 20일 이전에 심으면은 될 것 같고, 물론 뭐 4월 말에도 물소리가 내리고 해요. 근데 그것은 비닐 부엌을 해가지고 땅도 좀 보온해주고요. 이제 싹이 컸는데 아주 4월 말에 된서리가 온다 하면은 그것은 불가항력입니다. 4월 20 된서리가 올 걸 우려해가지고 안 심을 수는 없잖아요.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지 않는다듯이. 그래서 3월 20일 날 심고 한 20일 정도 지나서 4월 10일부터 15일 이 사이에 싹이 나온다 하면은 서리 피해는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기상청에서 발표한 날씨 전망, 금년 1월부터 3월까지 장기 예보를 보고 3월달에 평균 기온이 어느 정도 되고 지역별로 감자를 어떻게 심어야 될지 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기상청에서 발표한 3개월치 날씨 전망을 보면요, 금년 3월은 평균 한 6.1도, 우리 전국적으로 6.1도 정도 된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네요. 그 6.1도가 평년 3월 온도보다는 높을 확률이 50%랍니다. 50%. 그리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네요. 전망치가. 기온 전망 보면은 1월과 2월은 평년하고 비슷한데 3월은 평년보다 높을 확률이 50%고 강수량은 평년하고 비슷할 확률입니다. 평년에 3월 가뭄이 그렇게 크게 심하지 않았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이동성 고기압 영향을 받고 가끔 기압골 영향을 받을 때가 있으니까 가끔 비는 오는데 좀 따뜻하고 적당한 비가 오니까 감자 심기는 금년 3월이 아주 최적의 날씨일 것 같습니다.
전국적으로 보면요, 지금 평균 기온이 나왔는데요. 전국적으로 기온 예상치가 나왔는데요. 까만 그래프는 낮고 회색은 비슷하고 빨간색은 높다는 전망인데요. 전국적으로는 예년보다 높을 확률이 50%네요. 금년 3월은 좀 따뜻한 3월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역별로 보면요, 서울, 인천, 경기 이쪽이 5도에서 6도, 대전, 세종, 충청하고 서울, 경기하고 기온이 비슷하네요. 그리고 강원 영서하고 영동, 충청북도는 좀 산간지방에서 그런지 기온이 좀 낮습니다. 여기 많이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광주, 전라도는 6.9, 7.7인데요. 우리 이제 울산, 부산, 경남도 7.5에서 8.3입니다. 가장 따뜻하네요. 물론 제주도는 1월달도 5도 이상이어가지고 1월달도 감자를 심을 수가 있겠습니다. 부산, 울산, 경상도가 7, 8도고 전라도 6.9, 7.7도가 했는데요. 남부 해안지방은 이보다 더 낮죠. 2월 말에 감자를 심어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있는 전라북도는 5.2, 6.2도로 3월 초가 적당한 감자 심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기온이 이 정도 돼도요, 5.0, 6.2 돼도 비닐멀칭 하면은 10도 이상, 한 5도 정도 땅 기온이 오른다고 봤을 때 10도 정도인데요. 이게 3월 한 15일 정도 서울 경기지방에 심어가지고 한 20일 지나서 싹이 난다고 하면 4월 5일에서 3월 10일 날 정도 싹이 나는데요. 그 뒤로 좀 추위가 오고 꽃샘추위가 온다 해도 감자 싹이 냉해 동해 입을 정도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광주 전남이랄지 울산, 부산, 경상도 여기는 2월 말부터 심어도 크게 지장 없을 것 같은데요. 안전하게 3월 초에 심으시고, 제주도는 1월부터 겨울에 심어도 괜찮겠네요. 1월에 심어도. 원래 제주도는 감자 당근이 유명하죠. 겨울에도 심으니까요. 저는 작년에는 목포 텃밭에다가 감자를 심었는데요. 사진을 찾아보니까 2월 22일 심었네요. 제 옆 텃밭지기들이 다 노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할 일이 없다 보니까 텃밭에 나와서 일은 하고 싶고, 그래서 막 날씨가 풀리자마자 막 밥 만들고 감자를 심는 거예요. 봄 감자를.
그래서 빠르다고는 생각했지만은 또 남들이 일하니까 같이 재미삼아서 심었는데요. 좀 빨랐습니다. 나중에 약간 서리 피해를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 남부 해안 지방도 3월 초 돼야 감자를 심어야 되고요. 중부 내륙 지방은 한 3월 15일 무렵, 그리고 경기 북부 지방은 한 3월 25일 정도 그때 심으면 되겠습니다. 봄 감자는 꼭 비닐 피복을 하고 심으시면 돼요. 비닐 피복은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제초를 목적으로 한 것도 있고 땅 기온을 올려주는 목적도 있는데요. 봄에 심는 작물은 제초보다는 이 기온을 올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백색 투명 비닐을 멀칭을 하셔야 돼요. 이제 장마 지나서 여름에 크는 장마들은 제초가 목적이죠. 검정 비닐을 멀칭하면 되고요. 장마 이전에 심는 봄 작물은 백색 투명 비닐로 멀칭하셔가지고 기온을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상 5도면은 싹이 나와요. 생육 적정 온도는 15도에서 25도 사이고 최적 온도는 18도에서 22도랍니다. 0도 아래서는 동일이 있고요. 30도 이상 올라가면 고온장애를 받아가지고 생육이 아주 불량해져요. 우리 텃밭 농부님들은 각 지역 전년도 기온을 참고해서 심으시고요. 또 농업기술센터 조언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싹 건강한 뿐더러 여기서 난 싹들이 건강하고 보입니다.
다음 영상은 씨감자 싹 틔우고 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꾹 눌러주시고요. 또 알람도 신청하셔가지고 다음에 올린 영상 보시고 우리 텃밭에서 올 감자 재배는 아주 풍년 농사 이루시기를 바랍니다.